있어가지고 그 짜장면집에 가서 일하다가 그 엄청난 뭐 짜장면 팔면 거의 대부분을 부뚜막 옆에 이렇게 구멍을 하나 내놓고 거기 집어넣어서 연말이 되면 돈 헤아려 보지도 않고 자루에 담아서 사람들에게 막 나눠주고 하는 어, 그런 짜장면집 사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유명해져가지고 어, 막 교도소 같은데 교수들도 초빙해가 강의 듣고 이러는데 어, 교수들은 다 강의하면 자는데 이 사람 강의하면 막 교도소에 있는 사람 너무 좋아하고 이랬어요. 그래서 너가 끝나면 우리 집에 온나 이러면 와가 형님 하고 막 우리 밥 먹으러 안 가면 막 건장하고 이상한 사람들이 형님 하면서 이러고 이랬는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어, 뭐지, 아침마당에 초대돼 갔어요. 그래 유명해졌잖아요. 그래 가니까 이제 해가 삼십만 원을 주더래요. 그래 서울역에 이제 와서 딱 보니까 아, 나사로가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노숙자들을 불러가지고 그 삼십만 원으로 막 그 빵하고 이런 거 사가지고 우유 사가지고 쭉 나눠주면서 성경에 당신들이 나온다고 나사로라고 전혀 걱정하지 말고 예수만 믿으라고 이렇게 이제 설교를 하고 성경에 당신 이름이 다 나옵니다 하면서 나사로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어, 내가 사는 길이 어, 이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예수 믿는 게 최고라고 이런 전도를 하고 왔다고 우리한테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거 본문 올 때마다 그 사람 생각이 납니다. 오늘은 이제, 어, 이 두, 음, 사람이 있는데 한 부자가 있고, 어, 이 사람은 부자인데 성경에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어, 그냥 부자예요. 예. 그러나 나사로는 이 땅에서 거지로 살았지만 이름이 언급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보면, 어, 이렇게 현실이 두 사람 다 현실이 굉장히 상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누가복음 계속할 때에 이 누가복음의 앞에가 계속 이제 이, 이 세상만, 어, 살고 있는 그런, 어, 빛의 자녀들은 도리어 더 어리석다. 어리석은 그 횡령한 청지기는 미래를 준비하고 내세를 준비하는데 빛의 자녀들은 그것조차 준비하지 않으니 더 어리석다. 이 얘기를 한 것 중에 그 어리석은 한 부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자는 사치와 낭비와 방종에 있었고 굉장히, 어, 잔혹합니다, 사람이. 그리고 자기 집 앞에 거지가 있는데도 전혀 돌보지 않는, 방치하면서 굉장히, 어, 동정심이 없고, 어, 무정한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향락과 사치에는 눈을 밝히고 있는 그 부자의 삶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 그의 사후에, 어, 지옥에 간 것을 보면은 이 사람은, 어, 여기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 돼 있는데, 어, 종교 생활도 했어요. 그러나 그 믿음은 가짜였다. 어, 이 부자의 믿음의 문제점은 뭐였냐 하면은 그는 어, 믿는 것처럼 보였는데 사실은 믿지 않았다. 이거였다는 거죠. 그리고 믿으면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삶에나 마음에 어떤 것도 변화가 없었다. 그 다음에 그는 이 세상에만 눈독을 들이고 있었다. 어, 거기에 그냥 모든 것들이 거기에서 다 주어져야지 어, 만족하는 그런 세상주의였다. 그래서 결국은 어, 나중에 보면은 어, 자, 그 자기 친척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서 지옥에 안 왔으면 좋겠다 할 때도 어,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가면 아, 나사로가 가서 전하면 안 믿겠습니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믿는 믿음의 핵심을 잡는 것도 틀렸다. 이 사람은 기적이 보이고 죽은 자가 살아나서 증거하면 그러면 내가 천국 갔다 왔다 지옥 갔다 왔다 이런 거 말하면 믿, 믿을 겁니다. 믿음이 원래 어디에서 생기는지도 어, 잘못 알고 있었다. 이 얘기가 지금 부자에 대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뒤에 프로그램 많아서 제가 좀 빨리빨리 아, 찬양도 빼먹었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나사로인데 어, 결국은 이 나사로는 구원을 받았죠. 예. 그리고 이 나사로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은 구원받은 거는 이해가 되죠. 예. 그런데 왜 구원받았어요? 거지고 너무 이 세상에서 불쌍하게 살아서 어, 성경은 물론 겉으로는 너가 이 땅에 힘들게 살았으니 위로를 줄 것이다. 이래서 어, 위로를 받는다 하지만 그건 위로를 받는 거고 어, 그가 천국 가게 된 것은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는 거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다가 아닌 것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지금 한국의 모든 성도들이 어, 실패하고 있는 게 뭐예요? 이 세상이 다인 줄 아니까. 예, 교회에서도 좀 떵떵거려 봐야 되고 어, 뭔가 안 되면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는 이런 형통주의가 문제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어, 이 세상이 다가 아닌 거를 붙잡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구원받았는데 그는 뭐죠? 끝까지 그 믿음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순간에 믿을 수는 있지만 끝까지 믿음을 유지하는 건 어렵습니다. 상황이 나빠지면 믿음도 떨어져요. 이 사람은 병에 걸려 있었죠. 예, 왜냐하면 헌대를 핥더라 이래 돼 있고 여기 보면 대문에 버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누군가가 어, 버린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병을 앓았던지 그다가 이제 거지가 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 믿음만은 붙들고 있었다. 이게 나사로의 엄청난 그 우리가 본받아야 될 껍데기가 아니라 그 속의 믿음.
성도지만은 우리는 어, 상황이 바뀌면 믿음도 막 한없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어, 게 많잖아요. 이 나사로 얘기를 쭉 보면 가난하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 게 아니다. 거지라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 게 아니다. 부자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부자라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것도 아니다. 가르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가난하다고 다 구원받는 것도 아니에요. 가난만 하다고 구원받는 게, 거지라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심의 핵심은 믿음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이 부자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아버지에게 얘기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는 심지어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이 사람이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수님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으라 이 말을 했을 때에 어, 이 사람은 아, 죽은 자가 가서 살아나서 기적적으로 내가 살았다, 다시 천국에 있더라 이러면 당연히 믿을 겁니다 했을 때 예수님이 모세와 선지자의 말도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서 간들, 기적이 있은들 그게 믿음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붙인 것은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말씀에서 나온다. 말씀을 붙잡는 그것이 믿음이다. 이거를 오늘 어, 보여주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하면서 삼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어, 무엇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까가 여기에 처음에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 뭐 본문 해야 되나? 근데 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어, 메시지는 어, 첫 번째, 교회가 삼 년이 되든 삼십 년이 되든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있는 성도가 구원받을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 교회의 설립 목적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가 삼 년이 됐는데 구원받은 자가 이 안에 얼마나 있는가. 그러면 그 구원은 어디서 오는가? 믿음에서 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주 중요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우리는 다 지금 개척교회를 하고 있으면 어, 하나같이 힘든 분들이 개척교회에 많이 옵니다. 저희들도 다 그래요. 어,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다 힘듭니다. 이런 힘든 상황을 어, 우리 성도님들 중에 또 그죠? 이렇게 약간 풍이나 이런 게 와서 병원에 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분도 있고, 혼자 계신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다, 어, 힘든 상황이 있어요.
오늘, 어, 우리는 교회에 와서 이 힘든 상황이 벗어내지기를 원합니다. 저도 그것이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을 벗어야 돼요. 그러나 뭐죠? 힘든 상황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킨, 심지어 거지고 헌데가 너무 많고 개가 와서 핥을 정도로 비참한 인생인데 그는 믿음 하나는 딱 잡고 있었다. 교회에, 우리 개척교회에 다 힘들어요. 전부 다 힘든 분이 많아요. 그러나 뭐죠? 우리는 지금 삼 년이 지난 상황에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무리 힘들어도 상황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믿음만은 붙드는 이 나사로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물론 상황이 반전되면 좋겠어요. 그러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있는 이 말씀교회가 되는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결국은 뭐예요? 그 믿음이 어디에서 오는가? 모세와 선지자에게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되잖아요. 성경 말씀에서 믿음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삼 년 전에 교회를 만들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입니다. 한번 보시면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좀 띄워주세요. 시작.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시작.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어, 저도 뭐 그냥 껍데기는 참 괜찮게 보이는 뭐 그렇지만 얼굴도 뭐 별로 안 늙게 보이지만 사실은, 어, 들어가면 참 고난이 많았습니다. 이 고난 중에, 어, 무엇이 나를 붙드는 것이었는가 돌아보면 죄송합니다. 홍장로님 말씀, 남편도 아니었어요. <laughs> 예, 또 나의 직업도 아니었어요. 자녀 아니었어요. 속을 다스렸어요. 고난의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정말 오늘 우리 아침에 찬양했듯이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 만족이 없을 뿐 아니라 거기에 엄청난 고난거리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뭐가 나를 살렸냐? 돈도 없고 뭐도 없고 다 없어졌을 때, 뭐 환자도 없어지고 뭐 이럴 때 보는 게 말씀밖에 없잖아요. 결국은 말씀이 나를 살리더라. 말씀에 막 들어가니까 그 말씀이 나를 결국은 붙들어 주더라. 이 말씀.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이 저에게 주신, 어, 말씀교회를 말씀교회라고 해야 되겠다고 할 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결국은 어떤 것도 나를 새로 살게 하는 것은 말씀이었다. 오늘도 여기 예수님이 뭐죠? 모세와 선지자에게 그 말씀을 들어야지 그게 진짜 구원받는 신앙인이 되고 변화하는 신앙인이 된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잖아요. 어떤 다른 것에 구원이 있지 않다. 그래서 오늘 어, 삼 주년을 맞이해서 몇 가지는 말씀교회로 주님이 주셨는데 여기 안에 정말 구원받는 성도가 얼마나 생길까. 다 구원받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나사로같이 이런 업, 형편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은 놓지 않아서 놀라운 반전의 천국의 위로를 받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주님의 영접을 받는 그런 성도들이 끝까지 그렇게 남는 성도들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모든 것이 어디에서 오는가? 말씀의 나를 살린다. 말씀을 깨닫고 말씀에 더 기뻐하고 말씀 중심으로 더 서겠다. 결, 그런 결심들이 있는 그런 삼 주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세워주시고 또 성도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 간에 주님 구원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늘게 하시고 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각 성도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한숨나고 펴이지 않고 주님 이 세상의 외진데에서 또는 대문 앞에 버려진 나사로처럼 막막하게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런 자들을 불러 모아주셔서 주님의 품에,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 사는 법을 저희들에게 일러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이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놀라운 삶의 반전과 주님 천국의 영접이 있음을 깨달으며 이 세상에 매이지 않을 뿐 아니라 이 세상에만 주님 향락과 사치를 주님 그것이 목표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목표가 되어서 주님 삶에 혹시 삶에는 반전이 없더라도 믿음만은 주님 끝까지 지키는 성도들, 주여 그런 개척교회, 그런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